로마서 4장 6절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과 꼭 같다. 그 사람의 그 아름다운 그것에 대하여 그 하나님은 생각하게 된다. 행위가 없는 의를. 이스라엘의 조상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출발한다면 유대인의 출발은 유다보다는 다윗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과 다윗은 혈통적으로 핵심적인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것에 대해서 말했다면 본문에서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32편 1절에서 3절 내용요. 이것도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아, 행복하다. 반역의 죄가 감춰지는 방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람은, 반역의 죄가 감춰지는 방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다음요. 그 여호와께 판단되지 않는 사람은, 뭐가 판단되지 않냐면 죄에 대하여 처벌과 반역한 마음이 없다고. 이런 사람들은 행복하다는 거죠. 나는 그가 실패하였다고 말하지 않게 되어졌다. 이런 사람들. 이 하나님에게 죄가 감춰지고 이게 덮어진 거죠. 감춰졌다, 또 덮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또 처벌과 반역할 마음이 없었다고 인정을 받는 거죠. 판단되는 거죠. 판단되지 않는 거. 그러니까 반역죄가 있잖아요. 근데 반역죄가 없다고 인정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행복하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그들의 실제적으로 뼈들이 종일 신음 중에 있어도 이 사람들은 행복하다, 이런 말이에요. 시편 32편 1절에서 3절요. 그러므로 이 이름으로 여기 지금 6절에서 행위가 없는 의, 이 행위가 없는 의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 지금 요걸 이야기하고 있죠. 32편 1절에서 3절을 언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행위가 없는 의는 죄가 감춰지고, 행위 없죠. 행위가 없어요. 죄가 감춰졌으니까. 죄에 대한 처벌과 판단을 받지 않는 사람이에요. 처벌과 죄가 없으니까 처벌도 받지 않고 판단도 받지 않는 거죠. 행위가 없으니까. 이 사람은 뼈들이 종일 신음 중에 있어도 행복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이 내용을 지금 여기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행복이 있는가? 사람에게 기쁘고 즐거움은 있으나 행복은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죠. 여러분은 안 그럴 수 있죠. 예, 행복은 저는 뭐 뜬구름과 같은 것이다. 순간적으로 기쁨이나 즐거움은 있을 수 있지만 그 온전한 충만한 상태는 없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행복이란 말은 잘 안 씁니다. 이제 그래서 이걸 기질이라고 쓰기로 하는데, 기질 이거보다는 희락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희락. 기쁘고 즐거운 것이 한문으로는 기쁠 희, 즐거울 락 해가지고 희락이잖아요. 이렇게 볼 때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이 근본에 대해서, 이렇게 볼 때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의 근본에 대해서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그 아름다움의 근원에 대해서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희락의 근원이라고 말해도 되고, 행복의 근원이라고 말해도 되고, 아름다움의 근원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저는 또 이것을 인생의 참 가치의 근원이라고 해도 된다고 봅니다. 인생 참 가치의 근원. 인생 참 가치의 근원이 무엇인가? 이 근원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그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것이 인생의 참 가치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것. 세속적으로 말하는 것으로 사람 최고의 가치는 행복이란 단어로 정리되지요. 그리고 기쁘고 즐거움이죠. 어떤 사람은 쾌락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쾌락의 결국은 패망입니다. 성경은 다윗의 입을 통해 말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찾아야 할 참 가치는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것은 삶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인생의 참 가치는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이 두 경험자의 고백에 따르면 삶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참 가치로 사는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이야기한 것보다 여러분이 한 번 더 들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